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알케이 사피아노 천연소가죽 휴대폰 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슬림하면서도 실용적이며 다양한 색상과 카드 및 현금 수납 공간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가격 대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디상커 갤럭시 S24 플러스 울트라 시리즈 맥세이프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춰 무선 충전과 거치대 사용이 편리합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나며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다양한 활용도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3위입니다. 빅쏘 레빅터프 범퍼 하드 휴대폰 케이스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충격 흡수 성능이 우수해 안심할 수 있습니다. 변색 방지와 편리한 사용감 덕분에 만족도가 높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갤럭시 S24 플러스를 완벽하게 보호하는 헤미션 매그세이프 케이스는 심플하면서도 튼튼합니다. 카메라와 렌즈 보호는 물론 무선 충전도 간편해 실용적이에요. 다양한 색상으로 스타일도 살릴 수 있어요. 1위입니다. 신지모루 맥세이프 M 에어클로 베이직 마그네틱 휴대폰 케이스는 강력한 자력과 우수한 보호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디자인과 기능 모두 만족스러우며 가성비도 뛰어나 많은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